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새롭고 재미있는 베이블레이드 소식을 전해드리는 Jun&Sun 채널입니다. 여러분, 마음의 준비 되셨나요? 이렇게 급하게 또 영상을 올릴 때는 긴급 소식이 있다는 거죠? 아마 올해 Jun&Sun이 알려드린 뉴스 중에 가장 중요한 소식일 것 같은데요. 네, 정말 예상대로 다카라토미의 중대 발표 내용이 밝혀진 것 같습니다. 내용은 바로바로 설마 설마 했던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새로운 시즌이 나온다는 소식입니다. 우와, 여기를 보실까요? 앞부분이 잘렸지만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신시리즈 시동 이렇게 써있고요. 그 다음 줄은 역시 앞은 잘렸지만 무엇 무엇의 초기믹이 탑재 이렇게 써있습니다. 아마도 엄청난 기믹이 탑재되었다는 얘기겠죠? 자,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엄청난 소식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제일 기다리셨을 소식일 것 같은데요. 아마도 새로운 시리즈에는 주인공이 바뀔 것 같습니다. 누구냐고요? 바로바로 강산으로 바뀔 것 같습니다. 심장이 벌써 콩닥거려서 진정 좀 시켜야겠네요. 아니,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죠? 강산이 다시 주인공이 되다니. 거짓말 같기도 한데요. 같이 한번 추리해볼까요? 여기를 다시 보시면 베이의 레이어 날 부분만 보이는데요. 일단 어택형이라고 써있고 레이어 날을 보면 우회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회전 어택형 베이 중에 저것과 비슷한 모양을 한 베이를 찾아보면 바로 발키리 레이어죠? 자, 그리고 더 볼까요? 여기를 보시면 한 개의 베이로 세 가지 타입으로 변화 가능한 주인공 베이. 주인공, 주인공이라고 아주 아주 잘 보이죠? 잠깐, 궁금한 것이 주인공 베이가 어떤 세 가지 타입으로 변하느냐? 여기 보시면 누가 봐도 설풍의 엠페러 호르네우스 디펜스형이고요. 밑에 있는 이 이미지는 호익의 크래쉬 라그라노크죠? 네, 스태미너형이고요. 그렇다면 새로 나오는 주인공 베이는 공격, 방어, 지구 모드가 변화 가능한 전천후 베이로 나온다는 얘기인데 설풍과 호익의 베이가 나와서 서아진이 주인공이 아닌가? 의심이 조금씩 되면서 마음이 흔들리려던 찰나 여기 밑에 보시면 서아진이 베이를 들고 나왔는데 그 옆에 그림자 처리되어 있는 것이 아마도 새로 나올 제트 아킬레스 같습니다. 위에서 보인 주인공 베이와는 확실히 다른 모습인데요. 거기에다가 더 확실하게 아주 못 박아버리는 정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주인공 베이 사진 밑에 비 일삼삼 신시리즈 디엑스 스타터라고 이름이 되어 있고 삼월에 새롭게 판매한다고 크게 써있죠? 일본 에스엔에스에서 확인한 정보에 의하면 이 비 일삼삼의 이름이 바로 슬래시 발키리라고 하네요. 바로 강산의 대표 베이 발키리인 거죠. 그래서 새로운 시리즈에 돌아올 주인공은 강산의 슬래시 발키리일 가능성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인 것 같습니다. 일본 에스엔에스도 지금 이 소식으로 난리가 났는데요. 역시 베이블레이드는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하네요. 아, 그리고 아마 새로운 시즌의 이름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초제트 무쌍이 될 것 같습니다. 무쌍은 더 이상 상대할 자가 없는 최강자를 의미하죠. 자, 다시 정리해드리면 내년에 베이블레이드 버스트의 새로운 시리즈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초제트 무쌍이 시작되는 것 같고요. 주인공이 서아진에서 강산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인공 강산의 베이는 슬래시 발키리로 공격, 방어, 스태미너로 변화가 가능한 엄청난 기믹이 장착된 어마어마한 베이로 나온다는 소식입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